추억의 기차를 타고 나와 함께 춤을 춰봐. 검정 고무신을 신고 함께 추던 트위스트. 배꼽이 보이네요. 훌라훌라 훌라. 머리가 빙글도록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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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사랑과 낭만 실은 시간 여행. 땡구도 함께 훌랄라. 기영이도 기철이도 신나게 흔들어. 할아버지 할머니도 에헤라 좋다. 분리분리 트위스트 shake your body. 모두 모두 비벼봐. 너도 나도 신이 나서 흔들어 흔들어. 엄마도 아빠도 아이고 좋아. 그때 그 시절이 자꾸만 생각나. 춤추는 고무신 검정 고무신.
너무 웃긴다.
다녀왔습니다. 어, 저건? 만화책 1이네. 내가 보던 건데.
아, 줘!
어?
내 거란 말이야.
야, 그게 네 거냐?
내가 빌려왔잖아.
야, 내가 돈 줬잖아.
아, 이리 줘!
이게? 아, 이 어린 게 형님한테.
왜 때려!
이게 동생이라고 봐주니까.
저 애들 또 싸우네. 응?
안녕, 땡구야. 이거 너 먹어, 선물이야.
기철아!
여기 때렸어.
엄마.
그만 못하니? 그리고 매일 만화책이나 보면 공부는 언제 할 거야? 기철이는 성적도 형편없으면서 만화책 때문에 동생이나 울리고 말이야. 기영이 넌 동생이 형한테 대들기나 하고 너희들 오늘은 혼 좀 나야 돼. 가서 회초리 좀 해와. 종아리 좀 맞게.
엄마!
엄마, 잘못했어요.
빨리 가서 회초리 해와.
엄마 안 그럴게요.
다시는 싸우지 않을게요.
안 싸운다고 한 게 어디 한두 번이야? 빨리 회초리 못 해와.
응? 내 그럴 줄 알았지.
이렇게 된 게 다 너 때문이야.
여기 회초리감 있네.
너나 갖고 들어가 종아리 맞아라. 난 안 들어간다.
어디가?
안 들어간다니까.
그럼 더 혼날 텐데.
넌 따라오지 마.
어딜 가려고?
이참에 독립해볼란다. 내 인생도 생각할 겸.
그럼 나도 내 인생 생각해 볼래.
자식, 의리는 있구나.
<laughs> 형.
추워. 집 나오자마자 더 추워지네.
손이 너무 시려워.
난 동상 걸릴 것 같아.
따끈따끈한 붕어빵이요. 아이고, 잘 익었네.
저거 하나 먹으면 좋겠다. 돈 하나도 없어, 형.
그냥 나왔는데 돈이 어딨냐.
저 거지도 우리보다 더 낫겠다.
뭐라고? 그렇게 좋아 보이면 너네들이 거지야.
니들 붕어빵 먹고 싶냐?
네.
네.
내가 사주겠다. 따라와 봐. 어서 와, 맘 변하기 전에.
나쁜 사람일지도 몰라.
우선 먹자.
맞아.
붕어빵 100원어치만 주시오.
예. <laughs> 자, 여기 100원어치요.
자, 많이 먹어라. 정말 거지같이 먹네. 그렇게 맛있냐?
아저씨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사주세요.
그냥 가면 쓰나?
왜 그러세요, 아저씨?
빵값은 내놓고 가야지.
나 아저씨가 그냥 사주신 줄 알았는데.
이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네?
붕어빵 먹은 거 1,000원 내놔.
아니, 아저씨가 사준 건 100원어치잖아요.
넌 아직 이자도 모르냐?
무슨 이자가 10배나 돼요.
이자는 1초에 10원씩이야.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
네? 순 엉터리다. 그런 법이 어딨어요?
그런 법이 어딨냐고. 여기 있다. 왜? 지금부터 구걸하는 방법을 설명하겠다. 잘 듣고 돈을 벌어 원금하고 이자 갚고 집에 가라.
예.
첫째, 최대로 불쌍한 표정을 짓고 다급한 소리로 외치는 거야. 아저씨, 돈 좀 주세요. 100원만. 중요한 점은 금방 숨이 넘어갈 듯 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면 엉겹결에 거금 100원을 내놓고 간다. 알겠느냐? 왜 대답이 없어?
잘 모르겠는데요.
현장감이 없어요.
좋아, 내가 시범을 보이지. 따라와.
지금이다. 아줌마, 100원만, 100원만 빨리요. 예? 빨리 주세요 좀. 예?
아, 예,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 별꼴이야.
봤지?
엉겁결에 주고 가네.
아이, 추워라.
우리 아빠 최고다.
빨랑 벗어! 풀빵값.
형, 어쩌지? 괜히 풀빵 얻어먹고.
후회 막심이다.
온다. 준비.
아저씨!
아, 뭐야?
아저씨, 돈 좀 주세요.
100원만요.
추워 죽겠어요.
불쌍해라. 자, 여기.
고맙습니다.
<laughs> 잘한다.
불쌍해라. 이 추운데 녀석들.
<laughs> 너희들 무한한 가능성이 엿보인다.
기영아, 알지?
알았어.
야, 이놈들아! 이자도 주고 가야지!
통금 시간이 다 됐네.
어디 친구네 집에서 자겠죠.
우와, 통행금지다. 빨리 뛰자.
들키면 잡혀가?
날 밝을 때까지만 참아라.
얘들아.
아줌마.
너희들 갈 곳이 없나 보구나. 들어와서 자고 가.
네, 고맙습니다.
와, 집 넓고 너무 좋다.
우와. 많이 배고팠지?
잘 먹겠습니다.
그래, 많이들 먹어라.
꿀맛이야.
애기는 몇 살이에요?
애기가 참 귀여워요. 아줌마, 아저씨는 안 계세요? 어? 우와, 이 집 되게 부자인가 봐.
오, 이제 살 것 같다.
배부르니까 너무 좋다.
방이 따뜻하다.
잘들 먹었니?
네, 잘 먹었습니다.
이불 펴줄 테니까 자거라. 잘 자라.
네, 고맙습니다.
아, 따뜻해. 이불도 푹신푹신하고 너무 좋다. 참 고맙고 예쁜 아줌마다.
기영아.
아줌마!
기영아, 너도 이리 건너봐.
네, 기다리세요, 아줌마.
어서 와, 기영아.
아, 잠깐만요.
어서.
기영아, 가면 안 돼.
엄마.
안 돼, 기영아.
기영아.
기영아, 가면 안 돼.
어서.
아줌마 미안해요. 전 집에 가야 해요, 아줌마.
얘들아. 얘들아, 얼른 일어나서 집에 가야지.
예.
잘 잤니?
네.
두부가 왔어요, 두부. 따끈따끈한 두부가 왔어요, 왔어.
<laughs> 고마운 아줌마다. 근데 이 집은 못 보던 집인데.
얘들아.
왜요, 아저씨?
너희들 저 집에서 나온 거냐?
네, 자고 나왔어요.
어? 자고 나와? 정말 이 집에서 잤단 말이냐?
네, 왜요?
이 집이 바로 엄마와 아들 귀신이 나오는 흉가야.
아이, 아저씨도 이 집 아줌마가 밥도 주시고 애기하고 같이 잠도 잤는데 무슨 흉가라니요.
이불도 푹신하고 방도 따뜻했어요.
아, 이놈아, 그게 귀신들이요. 이 집에서 엄마와 아들이 살다가 연탄가스 사고로 죽었다니까.
아이, 아저씨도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씀을.
어우, 단단히 씌웠군, 씌웠어.
아이, 참. 의심스러우시면 따라 들어와 보세요.
참, 참, 참.
들어오세요, 아저씨.
정말이네?
어떻게 된 거야? 형, 우리가 여기서 잤어.
무서워.
이 녀석들 귀신은 무슨 귀신?
정말이에요.
회초리는 해온 거야?
네, 회초리 해왔어요.
여기요. 종아리 때려주세요.
이 녀석들이? 이 녀석들! 수쓰지 말고 어서 회초리 해와.
아이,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엄마 용서해주세요.
나 참.
아이, 학교 늦는단 말이에요.
좋아, 이따 학교 끝나고 보자.
할아버지 할머니 어릴 적 신던 못생긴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도 모두 어릴 적 신던 헐렁한 검정 고무신. 미워도 했고 사랑도 했고 원망도 했지만 모두 다 아름답고 정다운 얘기. 휘파람 색색 불며 즐거웠던 얘기. 살며시 꺼내보면 어린 시절 추억이 숨어있대요. 지나간 시절 다시 오지 않지만 사랑스런 검정 고무신. 재밌고 정다운 얘기 얘기 검정 고무신.